안녕하십니까, 곰스개러지입니다. 오늘 촬영할 차량은 옆에 보이는 요 스포티지R, R의 시작이죠. 요 차량이 나옴으로써 이제 기아 에스유브이가 많이 팔리게 된 계기가 요때 나온 그 쏘렌토R, 요 차량 두 대가 아닐까 싶어요. 투싼 뭐 이런 거보다 얘가 더 많이 팔렸을 거예요. 아, 그리고 이때 나온 이 R엔진이 너무 튼튼해. 고장이 안 나. 손님이 왔는데 차가 안 나간대요. 보니까 오일 필터가 완전 떡이 돼서 온 거예요. 간지 얼마나 됐어요? 물어보니까 뭐 처음에는 이만이래. 아이, 거짓말하지 말고 빨리 얘기하라고 막 닥달하니까 오만 된 거예요. 그랬는데 플러싱 한 번 하니까 깨끗해졌어. 다시 돌아와. 이거 좀비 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예요. 소모품이랑 이런 뭐 쇼바라든지 패드라든지 이런 것만 교환해주고 타면은 진짜 잘 고장 안 나고 오랫동안 탈 수 있는 그런 명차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도 중고시장에 요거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인기도 많고 잘 만든 차 같아요. 엔진을 교환하기 전에 공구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에어클리너하고 오일 필터는 마찬가지로 차대번호 주시고 요 차에 맞는 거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뭐 많이 있어요. 뭐 보실 것도 있고 뭐 여기저기 카포스 것도 있고 뭐 순, 어, 순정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고르셔서 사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토크렌치, 그리고 라쳇렌치랑 이십사 밀리미터 복살, 요거는 오일 필터 뺄 때 쓰는 공구고요. 십칠 밀리미터 복살, 요거는 오일 드레인 볼트 풀 때 쓰는 그런 소켓이고, 에이치 식스는 이제 오일 필터 드레인 할 때 폐유 뺄 때 이제 쓰는 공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어댑터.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오일 갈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시죠? 예, 요 차량의 오일 필, 아, 오일 교환하는 순서는 에어클리너 먼저 교체하고 차 띄어서 폐유 제거하고 오일 필터 교체하고 내려서 이제 오일 주입하는 요 순서대로 갈 거고요. 먼저 이제 에어클리너를 교체할 건데 요게 있는데 요거는 되게 간단합니다. 여기 클램프 두 개만 풀면 되는데 이 차는 또 클램프가 하나 도망갔어요. 하나 풀면 되겠네요. 이거는. 이래서 도망간 것 같아요. <laughs> 아자, 아이씨, 처음부터 이러면 어떡해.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고 신품 에어클리너 요거 장착하겠습니다. 클립은 차 띄어서 찾아가지고 낄게요. <laughs> 간단하게 교체가 됐고요. 이제 차 띄어서 폐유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차를 띄웠고요. 폐유를 한번 제거해 볼 건데, 여기가 이제 오일 팬이고 여기가 드레인 볼트, 그리고 앞에 있는 게 이제 오일 필터예요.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십칠 밀리미터 복사를 이용해서 드레인 볼트를 빼주실 거예요. 이렇게 빼시면 되고, 언제나 그렇듯 손에 안 묻게 잘 빼주세요. 많이 나올 거예요. 이 차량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차량인데 구 리터 들어간 차량이에요. 오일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하염없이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는 동안 오일 필터 드레인을 조금 풀어 볼게요. 요거는 에이치 식스를 이용해 가지고 걸고 살짝 힘이 많이 안 받을 거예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풀어 놓으면은 손가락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놔두고 각도가 맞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찾았어요. <laughs> 에어클리너 클램프를 찾아가지고 요거 이따가 엔진을 주입할 때 한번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있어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자꾸 이렇게 빠져요. 빠지는 차들 많아요. 오래되면은 자꾸 늘어나니까 빠지더라고요. 자, 요 정도 해놨으면은 이제 오일 필터 드레인 볼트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면은 오일 필터 하우징 안에 있는 오일이 지금 이렇게 드레인 되고 있는 장면이고요. 이제 이제 오일 팬에서 오일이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석션 물려가지고 잔유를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 오일이 어느 정도 나오면은 이십사 밀리미터 복사를 이용해서 오일 필터를 빼줄 건데, 풀면은 또 아마 오일이 쫙 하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일을 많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보면은 이렇게 쫙 하고 나오죠. 이제 오일이 어느 정도 나왔으면은 오일 필터를 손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어서 나오면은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 오일 필터 가스켓도 빼주세요. 이렇게 빼고 파츠 클리너를 이용해서 때를 한번 다 제거하겠습니다. 나사산 부분도 이렇게 닦아주시고 안쪽도 많이 뿌려가지고 닦아주세요. 이렇게 닦아놓으면 바로 쓰지 마시고 살짝 말려서 손가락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서 완전 바싹 말린 다음에 쓰세요. 그래야 이제 파츠 클리너 성분 없이 조립이 가능하니까요. 파츠 클리너 성분이 있는 상태에서 조립하면은 뭐 큰 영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일 점도가 깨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다 닦아서 이렇게 완전 신품처럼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일 필터를 낄 건데, 오일 필터 구성품은 이렇게 뚜껑 열면은 드레인 볼트가 나오고요. 이렇게 오일 필터랑 가스켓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 있을 겁니다. 요거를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가스켓을 오일 필터 하우징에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걸고 쭉 밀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오일 필터를 쳐주세요. 그래서 싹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다가 조립을 하는 겁니다. 조립하기 전에 항상 요 가스켓에다가는 오일을 묻혀서 이렇게 오일 듬뿍 묻혀가지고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거를 수직으로 요 위에다가 다시 장착을 할 겁니다. 요것도 조임 토크가 여기 하우징에 써 있어요. 삼십오 뉴턴미터. 토크렌치랑 이십사 밀리미터 복사를 이용해서 삼십오 뉴턴미터를 맞춰서 조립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하고 요 드레인 볼트도 조립을 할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고무 가스켓에다가 오일 살짝 발라주시면 좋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고요. 왜냐면은 제가 파츠 클리너 너무, 너무 빡세게 닦았기 때문에 오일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 상태에서 넣으면은 이제 얘 가스켓이 밀려가지고 여기서 누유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도 한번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돌려주시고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H six 복사 이용해 가지고 조립을 할 건데, 조임 토크 값을 십에서 십오 뉴턴미터 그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잔유 제거 다 끝났으니까 석션을 빼고 한번 이제 드레인 볼트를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빼기 전에 이거 한번 이렇게 긁어주세요. 여기저기 하면은 또 조금씩 조금씩 나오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드레인 볼트 손으로 조립해 주세요. 항상 손으로 끝까지 돌려주시고 토크렌치와 십칠 밀리미터 복살을 이용해서 조립을 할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 조임 토크 값 사십 뉴턴미터로 맞출 겁니다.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조립이 끝납니다. 이제 차 내려가지고 오일을 한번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오일을 주입하면 되는데, 요게 아까 구 리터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먼저 이제 제가 사 리터, 사 리터 해가지고 팔 리터를 주입을 하고 얼마나 찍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사 리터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수-, 추가로 사 리터 더 가져왔고요. 요것도 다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팔 리터 주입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딥스틱을 빼서 얼마나 찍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딱 풀선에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은 시동 걸면 확 떨어지겠죠? 얼마나 떨어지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거 아까 에어클리너 클램프 이거 떨어진 거를 조립을 할 건데, 요게 위에요. 요 손잡이 있는 데가 위고 여기가 아랫부분인데, 에어클리너 통 아래 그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다가 얘를 딱 걸어 가지고 이렇게 딱 걸어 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걸려요, 그냥. 근데 간단하게 또 빠지죠. 네, 까먹지 말고 다음번에 뺄 때는 아, 저거 떨어지니까 잘해야지. 아까는 바닥에 떨어졌지만 바닥에 안 떨어지고 막 배터리 있는 쪽에 떨어진다든지 차대에 떨어진다든지 이러면은 빼기가 쉽-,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자바라로 돼 있는 자석 같은 그런 거 하나 있으시면은 이런 거 주울 때 좀 편하게 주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흐이짜. 자, 이렇게 이제 시동 걸어서 순환도 시켰고 유온도 많이 올려놨어요. 자, 이제 얼마나 오일 레벨이 떨어졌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한 반 좀 안 되게 떨어져 있어요. 요 정도면은 한 사오백 밀리리터 정도 더 넣으면은 거의 풀선까지 올라올 거예요. 한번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백 밀리리터를 가져왔는데 백 밀리리터 남기고 넣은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여기서 저거다 그럼 나머지 다 넣어가지고 팔십 퍼센트 정도 맞춰 놓겠습니다. 찔끔 찔끔. 자, 이렇게 해서 팔십 퍼센트 딱 올라왔죠. 네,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오일 교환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뭐 어려운 것도 전혀 없죠. 전에 보셨잖아요. R엔진 교환하는 거 똑같아요. 필터도 다 똑같은 거 들어가고 하는데, 이제 요거가 보니까 초기형 모델 같아요. 초기형 모델은 언더커버가 아까처럼 이렇게 뚫려 있어 가지고 굳이 언더커버를 탈거할 필요가 없는데, 후기형 모델들 같은 경우는 언더커버로 완전히 딱 막혀 있어요. 그래서 십 밀리미터 볼트를 풀어야 되는데 볼트가 더럽게 많아요. 안 세봤는데 열일곱 개던가 아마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아, 귀찮아 죽겠어요 그거. 그래서 그거가 좀 다르다. 연식에 따라서 언더커버가 있고 없고 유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쉬운 작업이라서 뭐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작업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아끼면서 자주 교환해 주세요. 쏘렌토라든지 요 스포티지R 가져오시는 분들 보면은 기본이 삼십만이에요. 며칠 전에는 사십칠만 타시는 분도 오셨어요. 와, 근데 소리 좋더라고. 그분은 단골인데 되게 자주 오세요. 오천에서 칠천 사이에는 한 번씩 교환을 하시는 분이라서 엔진 소리가 진짜 깨끗하게 깔끔하게 유지가 되는 그런 차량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차를 안 팔아요. 진짜 완전 고장나가지고 폐차할 때까지 팔기 때문에 그런 매물이 나올 거라고는 기대하지 마시고, 이렇게 관리만 잘해주면은 몇십만이고 탈 수 있는 진짜 튼튼한 엔진을 갖고 있는 차기 때문에 셀프로 관리를 한번 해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고 모르겠고 저한테 한번 관리를 맡기고 싶다 하신 분은 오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스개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